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모시고 영원히 사시는 그 복을 오늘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이 이제 사울에게 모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징조들을 다 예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은 사무엘을 떠나서 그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그 찰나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사울에게 주셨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아멘. 그랬어요. 자, 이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이렇게 되어 있죠. 아, 이 돌이킨다는 말은 아, 성경에서 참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인데, 아, 슈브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많이 있잖아요. 그때 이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발걸음을 떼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다는 것이. 믿음으로 살고자 그가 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이 새 마음 주시고 새 힘 주시고 그의 마음속에 어떤 의심이나 불안함이나 어두운 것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사는지 한번 보자 하시면서 멀찌감치 떨어져서 보시고 나중에 심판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누구보다도 원하시고 바라시고 도와주시는 분. 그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아니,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겠다고 하는 것은, 그리고 예배를 드리겠다는 것은 내 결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첫걸음부터 새 마음을 주셔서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것이에요.
우리가 징조 예언을 들었을 때에는 하나님이 영을 부어주신 것은 세 번째 징조 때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새 마음을 첫 걸음부터 주시는 것이에요. 그가 이전에 가졌던 사울의 그 생각과 자신의 삶의 방식과 자신의 성품과 자신의 습관을 따라서 살지 않도록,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새 역사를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변화의 역사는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역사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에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셔서 이 걸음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징조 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될 터인데, 이미 하나님은 처음부터 새 마음 주셔서 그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작과 마지막이 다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에요. 내가 했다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하는 성도의 삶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약속이 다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도, 우리가 그것을 감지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고 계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우리 속에서 그 역사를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마치는 날까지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해 주심을 우리는 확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이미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그 일들을 이루고 계신다. 너무나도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리고 구 절 이 후반절을 보니까요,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이렇게 됐어요. 모든 말씀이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주신 모든 말씀이 빠짐없이 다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첫째 징조, 라헬의 묘실에서 두 증인을 만나서 하나님의 징조가 이루어지고, 또 다볼 상수리 나무 근처에서 세 사람, 베델로 예배하러 올라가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 징조가 다 성취가 되고, 그리고 기브아에서 하나님의 선지자의 무리들을 만나는 그 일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죠. 첫째, 둘째 이 징조들은 그렇게 되었다고 생략을 했어요. 근데 세 번째 징조는 다시 한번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징조, 그 배경 자체가 기적이에요. 기브아라는 곳은 불량배들이 가득한 곳이었잖아요. 그들이 무서워서 그들을 제지시키는 자가 한 사람도 없었던 그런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공의와 정의가 땅에 떨어진 도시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준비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도시를, 이 성을 많은 선지자의 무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이미 하나님은 다 예비하셨어요. 그 자체가 너무 놀라운 역사이고 기적이죠. 그들을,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면서 내려오고 있는데 이제 말씀대로 사울과 마주칩니다. 십 절 말씀이죠. 읽겠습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그랬어요. 그들이 내려올 때 이제 사울과 사환이 선지자의 무리를 만납니다. 그를 영접하고 그랬어요. 그 무리가, 그 선지자의 무리가 사울을 영접해주고 환영해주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그를 만난 것이에요. 그때요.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이렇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은 기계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든 인도하시는 길 가운데에서 선지자의 큰 무리들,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비파와 수금과 소고와 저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을 예언했던 그런 무리들이었어요. 그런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의 무리를 만났을 때, 그들을 만나고 그들이 사울을 영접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우리 반드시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뜨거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나와 동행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사람이길래 나와 함께하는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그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과 함께 거닐고 교제하고 서로 영접하고 섬기면 성령의 충만함이 동화가 돼요. 젖어 들어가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느끼지 못할지라도 마음이 싸늘한 사람들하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닫혀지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는 사람들 그 무리 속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이 있죠. 항상 불평하고 불만을 쏟아놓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는 그것이 전염이 돼요. 전혀 그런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런 생각들, 그런 선입관들, 또 그런 시각들, 그런 시선들로 그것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들의 그 무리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기도하는 마음을 그 모인 자리에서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그것이 교회입니다. 왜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라 하시는지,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을 따라가지 말아야 하는지. 우리가 이 팬데믹을 만나서 일 년도 넘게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죠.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부분, 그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라. 우리가 예배는 그저 보는 자가 아니고, 우리가 그저 관망자가 아니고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그 무리 속에 들어가는, 참여하는, 함께하는 예배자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들어가야, 영접해야, 만남이 있고 모임이 있어야 하나님의 영이 모인 자리에서 충만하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마을 사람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십일 절 말씀이죠. 읽겠습니다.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을 사람들이 사울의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는 것이죠. 아니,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예언하다는 것은 미래에 있는 일을 말하는 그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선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설교하고 비슷한 거예요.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 마을 사람들은 사울이 누구인지 다 잘 알아요. 왜냐하면 사울은 그 동네에서 기스는 유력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이 누구인지, 사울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동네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가 말씀을 선포하니까 며칠 전에 그 사울과 지금의 사울은 전혀 다른 딴판이 되었어요. 새 사람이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근데 이 말이 또 나옵니다. 십이 절에서 이 말이 속담이 되었다 했어요. 읽겠습니다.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했어요. 이 말이 마을 사람들 모두가 그렇게 알고 퍼질 정도로, 그리고 계속해서 전해 내려올 정도로 속담이 되어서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흘러가는 것이 너무나도 신기한 일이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서 그가 돌아왔기 때문에. 자, 그런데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아, 여러분, 이 말의 아, 뉘앙스는 약간의, 아니 다분히 그 속에 조소하고 조롱하는 그것이 들어있는 것이죠. 선지자들의 무리가 이 사울을 영접했을 때는 아마 그들의 어떤 심경이나 느낌이나 감격이 다 여기 안에 담기진 않았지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영혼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순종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영을 받았을 때 그때 그 감격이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참 성도가요, 진짜 진짜 성도예요. 길을 잃었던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봐요. 그러면 그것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눈물이 나죠. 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애타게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네. 전도의 현장에 나가 보셨잖아요. 그렇게 싸늘한 그 반응을 대하면서 그때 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그 심정이 느껴지잖아요. 이렇게 돌아오는 영혼이 없구나. 근데 한 영혼이 돌아올 때 얼마나 기뻐요. 그런 선지자들의 무리가 있는가 하면 동네 사람들 같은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에요. 어떤 한 사람이 변화가 됐는데 그것이 대수롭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받고 예언을 하고 하는 것이 무관심이 아니라 오히려 조롱거리로 삼는 사람들도 있다. 아이고, 사울 선지자 다 됐네. 아, 선지자야 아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얼마나 그것을 폄훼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선지자도 깎아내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 받은 사울도 깎아내리는 것이고 그 일을 역사하신 하나님도 깎아내리는 거예요. 얼마나 하지 말아야 할 일인지 몰라요. 근데 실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받았다 그러면은 그것을 조롱거리로 삼아요. 그것을 희화화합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자기에게는 은혜가 없거든요. 자기에게 은혜가 없기 때문에 은혜 받은 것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나도 다 해봤어, 이렇게. 나도 뭔지 다 알아. 근데 지금은 그 은혜가 없거든요. 자기 은혜 없는 것을 살짝 포장하고 덮기 위해서 은혜 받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 탁 매몰차게 그것을 낮추어 보는 경향들이 있다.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는 사울과 대화할 때에도 친구들끼리 자유롭게 세상적인 것들을 말하면서 즐기면서 그렇게 했던 사울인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이에요. 거기서 어떤 영적인 소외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울을 소외시키는 것이죠. 오히려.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는 것은 그 일이 항상 순탄케 된다, 그것은 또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깊이 들어가면 가까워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멀어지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아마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조소하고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고, 한때 저러는 것이지 이렇게 얘기해요. 한때, 어, 한순간 뭔가 이렇게 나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러면서 속으로 언제까지 가는지 보자 이렇게 여겨요. 마치 무슨 마음이에요? 그가 넘어지기를 바라는 것처럼 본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은혜를 못 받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지 왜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그 사람을 잡아당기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 보면 그것이 나에게도 너무 위로가 되는 것이에요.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아는 자가 많이 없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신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반가운 일입니까? 이것이 기쁜 일이죠. 하나님의 영으로 교통할 수 있고 교제할 수 있고 이제 진정으로 믿음 안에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에 외롭지 않고 너무나도 위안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를 기쁨으로 영접을 해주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난 듯이 영접을 해주는 것이에요. 절대 어떤 사람을 깎아내려서는 안 됩니다. 그 믿음을, 그 은혜를, 그의 기도를, 그의 순전한 마음을 폄훼해서는 안 돼요. 그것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조롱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은 절대 멸시 받으시는 그런 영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그 수준에 올라갈 수 있도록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은혜를 못 받으면 또 은혜를 못 받는다고 얘기를 해요, 사람들은. 은혜를 받으면 또 은혜를 받는다고 또 얘기를 하고, 거기에 요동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사울이 그 사람들 말에 신경 쓰지 않고 어디로 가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라가잖아요. 마지막 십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기브아라는 마을은 사울의 집이 있어요. 그러면 고된 여행을 마치고 어디로 가면 좋아요? 집에 가서 아버지 만나고 우리 가족들 만나는 그것 먼저 생각하지 어떻게 예배하는 산당으로 가, 가겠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새 마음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살지 않는 거예요. 내 습관을 따라 살지 않는 거예요. 당연히 피곤하니까 집에 가서 가족들 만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고 싶은데 아니요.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조소를 하고 나를 비아냥거리고 나를 우스갯거리로 삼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영을 주시고 하나님이 내게 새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징조를 성취해 주시고 아무것도 갖지 못했던 사울이었잖아요. 그가 이 동네를 떠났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암나귀들조차도 없어서 그가 이리저리 방황하면서 삼 일 동안 그가 길을 헤맸던 사람이에요. 그의 인생에 어떤 비전도 꿈도 없었어요. 하나님도 누군지 몰랐습니다. 어떤 분인지. 왜 사무엘 선지자도 누군지도 몰랐을 정도니까 영적으로 어두운 삶을 그가 살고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었던 그 비고 빈 심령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이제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는 왕이 될 것이라 하는 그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확신케 해주시기 위해서 모든 징조를 주시고 징조의 성취를 주시고 그 마음에 염려 근심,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그 마음속에 믿음을 주시고 그 마음에 새 마음으로 창조해 주셔서 그 마음에 풍성한 하나님의 영으로 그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으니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그의 발걸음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니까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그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비난하고 또 비아냥거리고 조소하고 조롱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 사명, 은혜, 그 새 마음, 하나님 주신 그 성령, 그 귀한 은혜를 따라서 내가 주의 모든 기이한 행적을 전파하겠습니다. 이 마음에 결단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그 복을 우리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가장 귀한 십자가의 징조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마치는 날까지 하나님이 그 약속을 성취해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이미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할 때부터 주님은 우리와 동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을 찾는 그 복이 우리 삶의 복이 되어서 날마다 주님을 찾으시고 주 앞에 나와서 감격과 기쁨으로 예배드리며 주님이 주신 그 길을 따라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발걸음에 주님 함께해 주셔서 내 결단, 내 생각, 내 의지, 내 감정, 내 다짐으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새 마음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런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모든 징조를 다 성취해 주시고 구약에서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우리를 확실히 보게 해 주셨사오니 흔들림 없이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명하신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 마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며 어떤 시련과 조롱과 멸시천대 받을 때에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귀한 교회로 성도들을 불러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 백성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교제케 해주시고 우리 마음을 이 거룩한 교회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 드릴 때에 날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 걸어, 걸어갈 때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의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얼마나 큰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거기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때에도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영을 받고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평안하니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는 교회, 영접하는 교회, 그리고 반가워하는 그런 교회, 함께 협력하는, 위로하는, 권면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복음을 깨닫고자 하는 많은 성도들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귀한 은혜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한날 살아갈 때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육신의 고통과 마음의 눌림과 여러 가지 문제들 오늘 하나님 앞에 해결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치료의 역사를 경험케 도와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도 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생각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